안녕하세요. 베이스볼에스 이지연입니다. 어제는 모든 팀들이 더블헤더를 치른 뒤 오늘은 낮 두 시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 빽빽한 일정 속에서 승리로 피로감을 지운 팀은 어디였을까요? 베이스볼에스와 함께 살펴보시죠. 더블헤더를 모두 다 내준 엘지 일 위 수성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타선이 살아난 케이티를 넘어서 시즌 삼십 승 선착에 이를 수 있었을까요? 잠실로 떠나보시죠. 육 연승을 달리며 일 위를 탈환한 엘지, 하지만 삼십 승 선착을 앞두고 연패에 빠졌는데요. 오늘은 투타 재정비에 성공하면서 분위기를 빠르게 바꿔냈죠. 이 삼십 승 선착과 함께 일 위를 지켜낸 엘지의 성공 기록, 승리 기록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키움은 칠 연패를 끊어내고 연승에 도전합니다. 엔씨는 임시 홈구장에서 승리의 기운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울산 문수야구장으로 떠나보시죠. 일 승 일 패씩을 나눠 가진 키움과 엔씨의 주말 시리즈, 엔씨가 외국인 투수를 앞세워 이 피로감을 지워냈는데요. 선발 라일리 선수가 오늘도 호투를 보여줬죠. 오늘은 팔 이닝을 혼자 책임지면서 시즌 최다 이닝을 소화했고 열두 개의 탈삼진을 솎아내며 키움의 타선을 꽁꽁 묶었습니다. 이로써 다섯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행진을 이어갑니다. 타선 역시 득점 지원을 든든히 하며 라일리 선수의 어깨를 가볍게 했는데요. 엔씨가 임시 홈구장 울산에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합니다. 접전을 펼친 삼성과 롯데, 전날 불펜의 소모가 심했는데요. 오늘은 선발 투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경기 결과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 양팀 외국인 투수들의 탈삼진 쇼가 펼쳐지며 일 승 일 패를 나눠 가진 에스에스지와 한화, 위닝 시리즈는 어느 팀이 달성했을까요? 대전 경기로 가보시죠. 분위기가 엇갈린 두 팀입니다. 두산은 연패로 순위가 내려앉았고 기아는 연승으로 순위를 끌어올렸는데요. 오늘은 어땠을까요? 경기 결과 확인해 보시죠.
분위기가 좋은 두 투수의 맞대결입니다. 김도현 선수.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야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짜 야구 베이스볼 S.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